오늘은 일단 밀린 것들을 까보겠습니다. 통판을 구매했었는데 뜯어버려가지고 일단 담아놓고, 이 안에 스티커랑 이렇게 입양증, 너무 예쁜 태산이랑 운학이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운학이, 태산이. 그 다음에 이 쿠션 키링을 샀는데요. 말랑말랑한데 운학이는 이렇게 삑삑이 소리가 나요. 제가 얘네를 데리고 생카를 갔다 왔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이곳에 갔는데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 일단 특전을 제가 다 섞어놔가지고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기본 특전으로는 이렇게 엽서 하나랑 이런 카드, 요거 진짜 티켓 같은 걸 주셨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스티커까지. 제가 럭드를 7등 2번에 6등 1번을 했는데 일단 7등에서 이렇게 트래커 같은 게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6등을 해서 인생 네컷을 받았는데, 근데 이때 운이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예요. 저만 약간 이렇게 나온 느낌? 그 다음으로 갔던 카페가 여기 Fade Away를 주제로 한 카페였는데 사람이 여기 너무 많이 몰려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Fade Away를 테마로 한 카페였고, 이렇게 엽서, 종이 슬로건, 그다음에 단체 포토카드였는데 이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단체 사진을 포토카드로 넣어주셨는데 Who, Why, How, 19.99, 이번에 노장르까지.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여기인데요. 제가 여기서 사고를 쳐서 음료를 쏟았거든요. <laughs> 여기서도 이런 기본 특전을 주셨는데 여기서 제가 럭드를 3번 했거든요. 근데 트래커 2번이 걸려서 나왔어요. 근데 기본 특전에 이렇게 나와서 중복이 생겼다. 5등인데 5등 2번 나오고 4등 하나 나와서 핀 배지를 받았습니다. 쿠키 특전이 있었는데 쿠키 특전으로 키링을 받았어요. 이렇게 생칼 들고 왔고 일단 앞에를 좀 정리해줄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버전 No Limit을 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잡지랑 스티커랑 이거는 리오가 나왔고요. 엽서는 운학이, 유닛은 황성재랑 개인은 상혁이 나왔습니다.
힌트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위버스샵 뭐지? 같이 왔네. 일단 제가 산 건 이거고요. 보드게임 버전 위버스샵 특전이고, 이거는 일반 버전 리유인 걸로 알고 있는데 덤으로 주셨나 봅니다. 짠! 끝! 아니, 탑로드도 없이 휘었어. 아니, 이게 맞아? 아니, 근데 펴지긴 하네요. 아니, 제발 적어도 탑로드라도 좀 해주지. 설마 여기도 탑로드가 없진 않... 여기도 탑로드가 없어? 아, 여긴 있네. 짠. 귀여워. 끝. 와우. 엥?
깜짝아. 아니, 앨범 랜덤이었나? 이현이가 맞네? 연락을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현이. 짠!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진짜. 이날 얼굴 완전 진짜 얼굴 조사 6이었는데 이때 찍은 셀카가 포카로 나왔습니다. 이번 앨범에 특히 이 안에도 많이 맞는 것 같아. 증사랑 포카랑 아이디카드. 여기 넣어줄게요. 끝! 일단 앞에 송장을 뗐고 여기 뮤브 운학이라고 적혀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번에 뮤브 분초를 열려고 했었는데 못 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따로 양도를 받았습니다. 포카 한번 보여드릴까요? 영상 안 찍은 것도 몇 개 있을 텐데 거의 다 찍긴 했는데 깔 때마다 찍었거든요. 근데 없는 것도 있을 거야 아마. 아닌가? 거의 다 있을 거예요. 근데 다 있는 거죠 영상? 거의 다. 오케이. 끝.